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시험. 첫째 아들 민수는 평생 집안의 기둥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했을 때도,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동생들의 학비가 모자랄 때도 언제나 민수가 해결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컸습니다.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결혼도 늦어지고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었지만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민수야, 내가 장남이니까 당연한 거다.
아버지의 그 말이 민수의 가슴에 평생 못으로 박혀 있었습니다. 둘째 딸 은혜는 늘 감정적이고 예민했습니다. 아버지에게 가장 사랑받고 싶었지만 늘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초등학교 운동회 때 아버지는 셋째의 달리기만 보러 왔습니다. 은혜의 피아노 발표회는 바빠서라는 이유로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아빠, 나도 있어요.
그 말을 평생 삼키며 살았습니다. 셋째 아들 재훈은 집안에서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사업 실패 후 빚에 시달렸고 아버지에게 여러 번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형과 누나들의 눈빛이 신경 쓰였습니다. 또 아버지한테 손 벌렸구나. 그 무언의 시선이 재훈을 짓눌렀습니다. 도움을 받을수록 열등감은 커져갔습니다. 막내딸 지혜는 아버지와 가장 가까웠습니다. 아버지 말년에 함께 살며 병원에 모시고 갔고 약을 챙기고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겉으로 티를 내지 않았습니다. 형제들이 아버지 곁에 있으니 좋겠다고 할 때마다 말없이 웃기만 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지혜가 밤마다 아버지의 신음소리를 들으며 잠을 설쳤다는 것을. 2023년 11월 아버지 김철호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은 조문객으로 붐볐습니다. 네 남매는 영정 앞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장례를 마친 3일 후 변호사 사무실에 네 남매가 모였습니다. 유산 공개를 위해서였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열었습니다.
고인께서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직접 작성하신 유언장입니다.
네 남매는 긴장한 표정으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전체 재산 12억 원 중 막내 지혜 씨에게 7억 원을 상속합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첫째 민수 씨에게 2억 원, 둘째 은혜 씨에게 2억 5천만 원을 상속합니다.
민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은혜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재훈 씨에게는 100만 원을 상속합니다.
뭐라고요?
재훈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100만 원이요? 이게 무슨...
변호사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고인께서 직접 작성하신 내용입니다. 이 일을 제기하시려면 법적 절차를...
이건 말이 안 돼요.
은혜가 소리쳤습니다.
아버지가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쓴 거 맞아요? 지혜야, 너 뭔가 알고 있지?
막내 지혜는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언니, 나도 몰라. 나도 처음 듣는 얘기야. 민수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일단 다 집에 가자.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하지만 그 나중은 6개월 동안의 전쟁이 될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유산 공개 일주일 후 가족 단톡방이 폭발했습니다.
솔직히 이건 불공평해. 내가 집안을 위해 뭘 했는데.
오빠만 그래. 나도 억울해. 지혜는 아버지 옆에서 뭔가 했을 거야.
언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도 이해 안 돼.
100만 원. 아버지가 나한테 그 정도밖에 안 주신 이유가 뭘까? 내가 그렇게 못난 자식이었나?
재훈아, 너는 그래도 그동안 아버지한테 엄청 받았잖아. 사업 실패할 때마다.
누나, 그건 빌린 거였어. 다 갚았어.
갚았다고? 언제?
형, 왜 그렇게 따져?
대화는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단톡방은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한 달 후 민수가 은혜와 재훈을 불렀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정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지혜는 아프다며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서재를 정리하던 중 민수가 낡은 수첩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수첩을 펼치자 아버지의 필체가 나타났습니다. 민수에게 너는 강한 아이다. 내가 없어도 잘 살 것이다. 하지만 너무 완벽하려 하지 마라. 내 인생도 살아라. 민수의 손이 떨렸습니다. 은혜에게 내가 피아노 발표회에 갔을 때 나도 가고 싶었다. 하지만 그날 회사에서 구조조정이 있었고 내가 회사에 없으면 해고될 상황이었다. 미안하다. 은혜가 수첩을 빼앗아 읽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재훈에게 내가 돈을 달라고 할 때마다 나는 기뻤다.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생겨서. 하지만 내가 미안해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다. 너는 나쁜 아들이 아니다. 재훈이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버지.
하지만 막내 지혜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은혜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봐, 지혜에 대한 얘기는 없잖아. 지혜가 뭔가 숨기고 있는 거 맞아.
아버지의 침실 서랍을 열었을 때 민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두툼한 봉투 안에 병원 영수증이 가득했습니다.
이게 뭐야?
영수증을 하나씩 확인했습니다. 전부 암 치료 관련이었습니다. 그것도 3년 전부터.
아버지가 암이었어?
은혜가 영수증을 받아들었습니다.
3년 전부터? 그럼 우리한테 왜 말 안 하신 거야?
재훈이 다른 서랍을 열었습니다. 낡은 사진첩이 나왔습니다. 사진 속에는 아버지와 지혜가 병원 복도에서 찍은 사진이 여러 장 있었습니다.
이것 봐, 지혜는 알고 있었어.
은혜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지혜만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
3개월이 지났습니다. 재훈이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 재훈이 말했습니다.
형, 누나, 지혜. 나 유언장 무효 소송 준비 중이야.
지혜가 얼굴을 들었습니다. 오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버지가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쓴 유언장인지 의심스러워. 암 환자였잖아. 말년에 판단력이 흐려졌을 수도 있어.
민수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재훈아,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심해? 100만 원 받은 내 입장은 생각 안 해봤어?
은혜는 점점 무너졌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고 식사도 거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정신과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상담사에게 은혜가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아버지에게 사랑받고 싶었어요. 근데 유산 분배를 보니까 저는 역시 사랑받지 못한 딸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막내만 7억을 받았어요. 저는 2억 5천. 아버지의 사랑도 그 정도 차이였던 거죠.
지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형제들의 비난에도 의심에도 냉대에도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혼자 있을 때마다 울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지혜야, 미안하다. 내가 가장 힘든 짐을 지게 될 거야.
그 말의 의미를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5개월째 되던 날 민수가 폭발했습니다.
지혜야, 솔직히 말해. 내가 아버지한테 유언장 바꾸라고 한 거 아니야?
지혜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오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버지 말년에 너만 곁에 있었잖아. 얼마든지 설득할 수 있었을 거야.
오빠, 나 그런 거 아니야. 은혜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럼 왜 너만 7억을 받은 거야? 설명해봐.
나도 몰라. 나도 이해 안 돼. 지혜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나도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른다고. 나는 그냥 아버지 곁에 있었을 뿐이야. 재훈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곁에 있으면서 뭘 한 거야?
치료비 내고 병원 모시고 가고 약 챙기고.
그게 다야?
지혜는 더 이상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6개월째 되던 날 지혜는 아버지의 옷장을 정리하다가 낡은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노트 표지에는 아버지의 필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 아이들에게. 손이 떨렸습니다. 지혜는 노트를 펼쳤습니다. 2023년 10월 15일. 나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안다. 의사는 3개월이라고 했지만 내 몸은 그보다 빨리 무너지고 있다.
유언장을 어떻게 쓸지 고민이 많았다. 공평하게 나누는 게 맞을까? 하지만 공평함이 정의는 아니라는 걸 나는 안다. 민수에게 너는 강하다. 평생 가족을 책임졌다. 하지만 이제는 내 인생을 살아야 한다. 많은 유산을 주면 너는 또 동생들을 챙기느라 내 삶을 못 살 것이다. 2억이면 충분하다. 나머지는 내가 벌어라. 내 힘으로. 은혜에게. 너는 내가 사랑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구나. 미안하다. 피아노 발표회에 못 간 그날 나는 회사에서 해고 위기였다. 가족을 먹여 살리려면 그 자리를 지켜야 했다. 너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었다. 너무 사랑해서 너를 굶길 수 없었다. 재훈에게 100만 원을 줬다. 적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아들아, 나는 내가 더 이상 나한테 기대지 않았으면 한다. 너는 스스로 일어설 힘이 있다. 많은 돈을 주면 너는 또 빚을 질 것이고 또 무너질 것이다. 100만 원은 상징이다. 이제 너 스스로 살아가라. 지혜에게 미안하다. 내가 가장 큰 짐을 지게 될 것이다. 7억은 보상이 아니다. 짐의 대가다. 너는 3년 동안 나를 돌봤다. 병원비, 치료비, 간병비. 내 돈으로 다 냈지. 형제들은 모른다. 내가 말하지 않았으니까. 내 적금을 깼고 집도 팔았고 빚도 졌다. 5억이 넘는 돈을 내가 썼다. 나는 그걸 갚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7억 중 5억은 내가 쓴 돈이다. 나머지 2억은 내가 앞으로 살아갈 돈이다. 형제들이 너를 원망할 것이다. 미안하다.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이다. 사랑한다, 내 아이들아. 마이너스 아버지. 지혜는 노트를 꽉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다음 날 지혜는 형제들을 불렀습니다. 아버지의 노트를 내밀었습니다. 오빠, 언니, 오빠. 이거 읽어봐. 민수가 먼저 노트를 받아 읽었습니다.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지혜야 너.
은혜가 노트를 받아 읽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지혜야, 내가 5억을 썼다고? 내 집을 팔았다고?
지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아버지 치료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나는 괜찮아. 아버지 살리고 싶었어. 재훈이 노트를 읽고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버지가 나한테 일어서라고 하신 거구나.
민수가 지혜를 꽉 안았습니다.
미안해. 오빠가 너무 못됐다. 너를 의심해서 미안해.
은혜도 울면서 지혜를 안았습니다.
지혜야, 언니가 미안해. 너만 고생했구나.
재훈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미안해. 유언장 소송 취하할게.
네 남매는 오랫동안 서로를 안고 울었습니다. 2주 후 네 남매는 아버지의 산소를 찾았습니다. 묘비 앞에 꽃을 놓고 네 남매는 나란히 앉았습니다. 민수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이제야 알았어요. 아버지가 우리한테 뭘 가르치려고 하셨는지.
은혜가 말했습니다.
사랑은 공평하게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각자에게 필요한 만큼 주는 거였구나.
재훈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일어설게요. 제 힘으로 살아볼게요.
지혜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보고 싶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오빠들 언니가 있으니까. 민수가 동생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하자.
네 남매는 서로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6개월간의 전쟁이 끝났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가족을 지키고 계셨습니다.